음. 어, 포크. 설마, 설마. 으아!
까까까까까까.
잘했어요.
나무에 빠지지 마.
네.
후, 후.
후. 더, 더 세게. 우와, 됐다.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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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이.
응. 케이크 없는데 어떡해. 케이크 없어. 엄, 엄마한테 케이크 사달라고 하자, 혜림아.
엄마가
응. 응? 엄마가 안 와요?
하나.
혜림아, 어디니? 혜림이가 어디 있을까요? 혜림이 아, 없네. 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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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찾았다! 어? 어? 혜림이 어디 갔지? 어? 혜림이가 안 보이는데? 혜림이가 어디 숨었나요? 혜림이가 어디 숨었나요? 에이? 어? 어디 갔지? 혜림이가 어디 갔지? 혜림아, 혜림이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어요. 어이? 콩콩이, 콩콩이도 잘 있어? 어, 잘 있네요. 우와. 혜림아, 혜림아, 아빠랑 낮잠 잘까? 안 잘 거야? 어, 왜 안 자? 어디가? 야! 혜림아, 아빠랑 여기 누워서 자자. 야, <laughs> 메롱메롱하고 어디 가냐? 혜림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어, 혜림 없었다. 혜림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어디 갔어요? 잠깐, 혜림 잡아라, 혜림 잡아라, 혜림 잡아라, 혜림 잡아라, 혜림 잡아라. 아꿍, 어? 혜림이 어디 갔지? 어? 채림, 혜림아, 혜림이 어디 있어요? 잡았다.
찌끄 찌끄.
떼굴떼굴, 떼굴떼굴, 떼굴떼굴. 어, 아빠 안아주세요? 아니야? <laughs> 어, 졸려, 어, 졸리다. 마마 볼까?
이거, 이거, 이거.
마마 볼까? 안 해주세요. 네, 해주세요. 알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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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엄마가 차지해.
콩콩이 재울 거예요. 잘 자, 콩콩아, 잘 자.
타자.
자자, 혜림이도 옆에서 같이 잘까?
네.
그래, 자자, 우리.
해보, 해보.
어, 이불 줘요, 이불? 어, 혜림이 그러면 뽀로로 이불 갖다 줄게. 네. 기다려. 자, 여기 이불. 혜림이 이불.
콩콩이도 자고 혜림이도 자고 아빠도 자고. 자, 콩콩아 잘 자. 혜림이 어디 누울 거야?
아,
여기 옆에. 아빠는? 아빠는?
따기,
아빠도 거기서 자요?
따기,
네.
따다, 둘, 넷,
자장 노래에 발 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
띠다.
혜림 안 잘 거야?
네.
그래, 자지 마라.